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Nathan 학생의 숙제를 좀 보려고 해요. 근데 숙제를 본다기보다는 지금 자신이 친구들과 내지는 가족들과 그동안 나눠왔던 카톡 대화를 영어로 영작하는 부분을 하고 있어요. 그 부분에서 지금 정확도가 점점 올라가고 있는 것 같은데 그 말인즉슨 아이가 뭔가 깨닫고 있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도 놀래라는 말이 있어요. 이건 예전에 한 거라서 아마 틀렸을 텐데 me to play라고 돼 있죠. 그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고쳐줄 거예요. 어떤 게 왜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 작동 원리를 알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단순 암기시키는 게 아니에요, 절대. 그래서 이거는 I want to play too 이렇게 돼요. <clears throat>
I want to play too.
왜 그렇게 작동하는지 말을 해야겠죠. 왜냐? 영어는 영어는 항상 주어 플러스 동사의 형태를 갖는다. me는 주어가 아니다. 그래서 어, 나도 놀래라는 것은 나도 놀래는 나는 원한다. 노는 것을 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라고 주어, 동사, 목적어 순으로 써야 한다. 영어는 그래요. 이걸 자꾸 잊어먹는 거예요, 학생이 계속. 그 다음에 to는 어, 나도는 문장 끝에 to를 붙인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는 설명을 담았고 그리고 여기에는 받아쓰기 문제로 이거를 맞춰내는 식으로 가야지 학생이 제대로 이해했다라고 저희는 볼 수 있어요. 다만 걱정되는 거는 제가 설명을 담은 거를 학생이 안 보고 넘어갈 것 같아요. 그게 걱정되는 겁니다. 나도 놀래가 있었죠. 그죠? 그러면은 여기까지 갔는데 그 다음으로 이제 나온 것들을 저희가 전반적으로 정리를 해볼게요. 여기 있는데 이렇게 나왔죠. 그죠? I can play game at nine p m 이라고 했어요. 요거는 틀린 건 아니에요, 딱히. 근데 여기에 관사 안 붙은 게 틀린 거긴 한데 그걸 잡아야 되는 게 아니라 지금은 문형이나 이제 어순이나 이런 것들을 잡아야 됩니다. 아, 이거 있죠. catch에 대한 그게 없는 거예요, 지금. 과거 시제에 대한 이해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따로 편성을 해야겠죠. catch의 과거형은 무엇인가 라고 하면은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그리고 또한 나 감기 걸렸어. 나 감기 걸렸어 라는 문장을 I caught a cold 라고 이렇게 써낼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또한 이것은 당연하게도 저는 소리 듣고 더 잘 배울 수 있도록 양면 카드도 배치를 해줄 거예요.
I caught a cold.
됐죠? 이렇게 해서 학습 결손부를 파악을 하고 그거를 정확하게 채워줘야 됩니다. 지금 게임하고 있음? 그죠? Are you play games now? 이게 왜 틀렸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평소 시제가 아니라 이제 현재 진행 시제 있죠? 거기에 대해서 대응이 안 되는 거예요. 즉 부족하다. 어떠한 현재 진행 시제를 만드는 능력이 부족하다고 판단이 되고 며칠 전에도 이런 걸 제가 봤던 걸로 기억해요. 즉 무슨 얘기냐? 그죠? 똑같죠? are는 들어갔는데 이게 안 들어갔단 말이에요. 똑같은 얘기를 여기서 하게 될 텐데 이건 지금 똑같은 얘기를 해줄 게 아니라 현재 진행 시제 문장 몇 개를 그냥 받아쓰기 문제로 편성을 하는 게 나아요. 이런 상황에서는. 너 지금 게임하고 있어? 이렇게 만든다면은 are you playing이 돼야 돼요. Games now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맞춰져 가고는 있어요. 거의 지금 현재. 괜찮아요. 잘하고 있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하고 너 지금 요리하고 있어? 이렇게 하면은 are you cooking now? 이렇게 되겠죠. <clears throat> 너 지금 <clears throat> 티비 보고 있어? Are you watching T V now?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몰라서 틀리는 거 맞는데 근데 거기에 익숙해지기 위한 케이스를 세 개 정도 배치를 하는 게 더 낫다. I did not go to academy. 오늘 학원 안 감. 안 간다는 건 나중에 안 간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이거 과거 시제로 썼죠. 안 갔음이 맞는데 근데 이거는 뭐 딱히 과거를 쓰려고 하는 한글의 문제인지 영어의 문제인지 모르겠다. 너 학원 몇 시간? When do you go to academy? 이렇게 됐죠. will을 쓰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이것도 괜찮아. 자, 넘어갑니다. 다음으로. 이게 나왔거든요.
When do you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미래에 대한 것도 전부 다 평소 시제로 퉁치고 있어요. 이게 일본어에서는 좀 이렇게 하거든요. 그 will이 딱히 없어요, 일본어에서는. 그래서 그냥 when do you 이렇게 될 텐데 영어는 이게 시제 구분이 정확한 언어라서 다 있습니다. 그래서 너 언제 잠? 이면 저는 이제부터 미래 시제가 잘 안 된다는 걸 파악을 했으니까 여기에 대해서 문제를 편성을 해야겠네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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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를 fast come이라고 했는데 이건 아니죠. 우리 어디 감? 이렇게 됐고 이렇게 thank you는 맞아요. Where we go 이걸 틀린 거예요. 우리가 가는 곳이에요. 이거는 의문사절과 의문문 사이에 어떠한 그 둘을 가르는 개념이 형성이 안 돼 있다라는 걸 알 수 있고 일단 이거 먼저 갑니다. Will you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학생의 말 그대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너 언제 잠? 이렇게 되죠. When will you sleep? 이렇게 돼요. 너 언제 옴? 이렇게 하면은 When will you come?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너 언제 공부할 거야? 너 언제 공부할 거야? 이렇게 한다면은 When will you study? 이렇게 되죠. 맥락상 다 미래 시제였어요, 전부 다. 그 다음에 또 하나 <coughs> 똑같은 건데 몇 시에를 추가를 해줄 거예요. 너 몇 시에 공부할 거야? 이렇게 물어보면은 What time will you study? 이렇게 해서 what time도 알아야 돼. 내가 볼 때 when만 지금 사용을 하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너 몇 시에 잘 거야? 이렇게 하면은 What time will you sleep? 이렇게 되고 너 몇 시에 올 거야? 이렇게 하면은 What time will you go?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 차이점 하나하나 다 잡아낼 수 있는 문제들 편성을 했고 그 다음에 fast come 이건 몰라서 틀린 게 맞아요. 자, can you come my house죠. 이거는 왜 틀렸냐면은 자동사에 대한 이해 부족으로 틀린 게 맞고 이건 이렇게 편성해야겠다. 문장 고치는 걸로 편성을 할 거예요. 설명부터 들어갑니다. 아이가 바로 이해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해시켜 나가야 돼요. Can you come to my house? 이렇게 됩니다. 이게 답이고 왜 그런지 말을 해줘야지.
Can you come to my house?
Come은 어, 어디에 오다는 come이 아닌 come to. Come은 자동사라서 그래요. 그래서 come은 항상 to랑 쓰는 게 낫다. 그래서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알려주는 게 더 나아요. 자동사네 뭐네 들어가면 아이가 더 복잡해 할 겁니다. 이거 받아쓰기 문제로도 만들 거니까 잡힐 것이고, 그 다음에 빨리 와, fast come이죠. 이거 왜 틀렸는지를 설명을 또 할 건데 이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come fast가 돼요. 왜 그런지는 설명을 해야겠죠. 동사가 먼저 와요.
Come fast.
뭐뭐 해 라는 명령문을 만들려면 만들려면 동사가 문장 앞에 와야 한다. 그래서 come이 먼저 와야 돼요. 됐죠? 이거 내가 방금 전에 받아쓰기로는 만든 것 같은데 아닌가? 만들었네요. 예, 여기까지 일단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했음. 다음 부분은 나중에 다루도록 할 건데 우리 어디가 이거는 제가 전에도 다뤘어요. 아마 아직 카드를 안 봐서 모르는 것 같은데 조금씩 익숙해질 겁니다. 의문사절에 대한 수업을 해야 되겠다. 이것 좀 말을 해놔야겠네. 자, how often 잡았고 얘 차 잡았어. 이거 전부 다. 알엘 발음은 문제 없더라고요. 하는 거 보니까 수업에서. 여기도 마찬가지. 그거 됐고 여기에서 이제 해야 될 거는 의문사절과 의문사가 들어간 의문문 집중적으로 다룰 것. 오늘 수업 있죠? 오늘 수업에서 이 부분 좀 집중적으로 다뤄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일단 숙제 첨삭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케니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